은혜 받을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5절에서 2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은 형제들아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위로하라, 문안하라, 서로 용납하라, 서로 용기를 주어라 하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원 구원입니다. 예. 영원 구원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신앙생활은 인본주의입니다. 종교입니다. 종교는 교리나 철학이나 똑같은 성경 말씀을 할지라도 구원의 교리는 예수 한 분뿐인데 또 다른 학문을 보태고 교리를 맞추고 짝 맞춘다면 종교의 맹종, 복종, 순종하고 있어서 종교라고 그래요. 종교는 구원이 없고 약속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구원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천국 가는 길이다. 네, 이게 구원의 길이에요. 네, 이게 자꾸 만들어 사람이 학문을 만들어. 그래서 교단이 왜 생기느냐? 교리 때문에. 통합측이 있고 합동측이 있고 감리교 있고 성결교 있고 순복음 있고 여러 교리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 교단 교파예요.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천국 가는 길이 오직 하나 한 길이야. 그래서 내가 곧 길이다. 천국 가는 길. 그리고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러니까 교리로 천국 갈 수 없다는 걸 아는 거야. 종교로 천국 갈 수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네. 그리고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절대 없다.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신앙생활 왜 하냐? 영원구원. 바꿔 말하면 천국 가는 길을 예수 믿고 죄에서 자유를 얻고 잃었던 생명을 얻는 것고 가는 나라가 영원구원이야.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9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믿음의 결국. 네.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이 영원구원. 그런데 은혜와 진리가 어디에 없어? 철학 속에 없어. 교리 속에 없어.
신학 속에 없어. 신학을 예수를 얘기하는데 난도질해서 서로 각자 주장이 달라. 칼빈이 말이 다르고 웨슬리가 다르고 칼바르트가 다르고 바빙크가 다르고 말굽이 다르고 다 달라. 칼바르트하고 키르고리가 다르고. 근데 굉장히 고상하고 실력 있고 능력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길은 예수 하나요. 예수를 안내하는 신학이라면 축복받는 거죠. 교리라면은, 근데 교리가 예수를 믿게 해야 되는데 교리에 집착해서 신앙도 교리적이고 체험도 교리적이고 성경 해석도 교리적이어야 돼. 교리 안 맞으면 이단하고 서로 정죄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로 돌아가는 게, 예를 들어서 베델로 올라가자. 구약의 베델이 창세기 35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만망도 틀린 말이 아닌데 지금은 구약 시대가 아니고 신약 시대 예수를 만나야 길이 있어. 이해가 됐으면 아멘. 천하 인간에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준 일이 없어. 여호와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면 예수님이 오실 이유가 없어. 그래서 곧 영원을 구원받음이라. 영원 구원받은 사람들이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예, 여호와 이름 부르면 하나님 자녀가 아니에요. 백성이지, 종의 형이지, 종놈이지. 예. 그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게 일반적으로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를 믿고 있기 때문에, 예수도 믿고 여호와도 믿고 있기 때문에 백성인데 혼란스러운 거야. 목사님들마다 주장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교리 때문에 그래요. 뭐 때문에? 교리. 학문이 제대로 알려주는 것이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 정리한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신학이 예수를 안내하지 않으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교리를 보태면은 형제가 아니요. 따라합시다. 형제들아, 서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왜? 교리가 주어박으니까, 율법이 주어박으니까, 철학이 주어박으니까 이래와 같다고 그랬거든. 네. 이제 신앙 체험도 교리적이어야 되고, 은혜 받는 것도 교리적이어야 되고, 네. 성경 해석도 교리적이어야 되고. 근데 성경 해석은 예수가 나와야지 제대로 된 해석이야. 자, 13절. 자, 이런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 형제 자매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예. 이분이 이 자녀의 신분을 끝까지 지키고 가는 자가 아버지 나라 가는 거야. 교리나 어떤 철학에 매몰돼서 있다면 당신의 영혼은 안타까운 거야. 그런데 이 세상은 음부의 세계예요. 음부의 세계. 이 세상을 뭐라고 그러느냐? 마태복음 10장 26절에서 자, 보라, 내가 너희를 뭘 보낸 것 같아? 보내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도다. 이리는 제일 잔인한 동물이야. 뼈채 삼켜 우는 사자같이 삼키를 자는 마귀를 표현하기도 했는데 사자는 고기만 먹지 뼈는 안 먹어. 근데 이리는 뼈까지 씹어 먹어. 우리 영혼을 씹어 먹어. 이 세상이 그래. 그럴듯한 교리가, 그럴듯한 철학이 오늘 우리 영혼을 씹어먹는 일이야. 네. 그러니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뭐해라. 예, 예. 속지 마. 그게 속는 거니까. 예. 이해가 됐으면 아멘 합시다. 깨달았으면 아멘 합시다. 예. 그래서 이 이리 가운데 있는 세상 음부, 마태복음 16장 18절을 보면은, 자, 내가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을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 사단이요 마귀요 이리와 같은 세상이요 우는 사자와 같은 곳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 바울은 문안하라. 사랑의 거룩한 입맞춤으로 문안하라. 서로 위로해라. 힘내라. 용기를 주는 거야. 핍박이어도 기뻐하고 감사해라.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세마포관이라. 예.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수 믿으니까 고난이 있는 거지. 예수 안 믿으면 같은 자기 편이 무슨 고난이 있어. 그렇잖아요? 얼마나 참아야 될 것이 많아. 우리 올라와도 참아야 되잖아. 예? 다시 더 올라와도 우라통이 터져도 억울해도 그 왜 그래? 영혼의 때를 위해서. 예? 영혼을 사랑해서. 예? 그렇게 한번 화하고 싶은데 못하는 것도 내 영혼을 사랑해서. 영혼의 때를.
그러면 같이 똑같은 사람 되고, 어? 내세우리니 음부의 권속에 이기지 못하리라. 네, 이 세상이에요. 이게 음부는 정죄가 있고 죽음이 있고 형벌이 있고 가난이 있고 미움이 있고 핍박이 있고 고통이 있고 억압이 있고, 그게 예수 밖에, 그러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건 거듭난 자가 이길 수 있는 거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됩시다. 거듭납시다. 네. 자, 근데 오늘 재림 신앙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다가 서로 불안하라. 예. 그러니까 거룩한 입맞춤으로. 예. 이 세상에서 우리는 이게 살아남는 방법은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밖에 없어. 거꾸로 쫓겨나. 예. 또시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어둠의 세력은, 가난은, 억압은 떠나갈지어다. 예. 임금의 왕의 이름이요, 임금의 이름이요, 권세의 이름이요, 부활의 이름이요, 모든 것을 소유한 이름이요, 권리가 있는 이름, 예수 이름밖에 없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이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예. 자, 베드로전서 1장 5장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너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피차 위로하라, 인사해라, 영접해라, 도와줘라, 회복해라, 보호하라. 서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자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저 평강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없어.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 네, 이게 세상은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영혼을 삼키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어요.
네, 이게 세상이야. 근데 서로 용기를 줘야 돼. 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피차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이에게, 모든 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네, 고린도후서 13장 11절 말씀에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네. 이겨라. 너시다. 이겨라! 이겨라! 아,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히 되기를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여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거룩한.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 입을 맞출 수 있나요? 어? 아, 요즘에 결혼식장에서 신부 신랑 끝나면 둘이 입 맞춘 시간이 타임이 있더라고. 그래서 박수를 받아. 그 입맞춤이 영원하라고. 그래서 내가 줄에 서면 그렇게 하려고 그래, 나도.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을 표현하는 그 사랑이 변치 말라. 남녀간의 사랑을 성애라고 그래요. 남녀간의 서로 입맞춤 성애, 애정, 표현이에요. 그래서 거룩한 입맞춤 문안하라. 따릅시다. 나는 믿음의 형제들과 매일같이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고 축복하고 용서하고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오늘 <clears throat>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러니까 형제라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만 서로 형제야. 그러니까 왜 이걸 강조하냐면 교리적으로 하면 형제 자매가 아니기 때문에. 거듭나야 형제 자매야. 네. 아니, 우리 장님 딸이 계시는데 그 딸에게 형제들 잘 있냐고 제가 물어보죠. 혹은 요즘 잘 있냐, 우리 온오프 회장님 댁에도 내가 물어봐요. 형제들 잘 있냐고.
같은 엄마 한 뱃속에서 나왔잖아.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로 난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는 거야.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당연한 거야. 왜? 이겨야 되니까. 또 시다. 이기자! 그렇지. 네. 서로를 위해서 문안하는 거야. 자, 26절. 자, 거룩한 입맞춤으로. 그러니까 거룩이란 말은 거룩 구별된다는 뜻이거든. 아무나 입 맞추면 큰일 나지. 경찰서 가지. 그래요, 안 그래요? 왜? 성결하지, 깨끗하지. 서로를 위로를 주고 마음으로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야. 네, 입맞춤으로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또 내가 주를 힘입어, 그러니까 은혜를 입어 생명을 얻었고 부활을 얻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천국을 얻었고 은사와 능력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얻어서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으라는 거야. 왜? 서로 용기를 줘야 되고 힘줘야 되고 잘 이겨라. 이기자. 뜻이다. 이기자. 왜? 왜? 구원받아야 되니. 영혼을 챙기는 거지. 네, 28절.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 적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없어. 네. 네. 그래서 사랑이 뭐냐? 오늘 잠언 27장 6절을 보면, 자, 친구의 통책은, 우리 쉬운 말로 쉬운 성경을 돌보겠습니다. 자, 친구가 주는 상처들을 믿음에서 난 것이지만 원수는 입맞춤을 배반하는 거야. 그러니까 외식자, 외식, 가면 쓰는 일. 가룟 유다가 이렇게 했어. 네. 누가복음 22장 48절 보겠습니다. 자, 그러나 예수께서 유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다야, 입맞춤으로 인자를 넘기겠느냐? 네, 가면 쓴 사람. 그러니까 거짓말 결혼도 해가지고 돈 뺏어가는 사람도 있더라고. 어? 재산 보고 오는 거죠. 이게 사랑에서 온 것이 아니고 뭐요? 네, 돈, 물질을 보고 입 맞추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빨리 죽기를 원해 이제.
자기 욕망은 다 거짓말이에요. 이게 가룟유다 같은 사람이에요. 그게 보편화되고 그게 당연한 것처럼 말을 해. 이게 세상이에요. 그러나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들은 문화는 서로를 용기를 주고 영혼을 지키는 일이에요. 따릅시다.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능력의 사람, 천국의 주인이 되는 첫째 벌의 주인. 그래서 오늘 재림 신앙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계시록이에요. 네. 그러니까 구약은 초림 예수, 오실 예수를 구원하러 오시지만 오늘 구원받은 자를 데리러 오는 것이 재림이야. 우리 한 군데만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3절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너희가 있을 곳이 많다던 게 왜 예수님이 가셨냐? 오늘 내 아버지 집 처소를 예비하러 갔어. 데려오려고. 네, 그런데 어디 안에 있는 사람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생명 형제 자매란 자들만 데려와. 이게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낼 거야. 교리나 철학 속에 묻히지 않기를 바래요. 철학을 알면 예수를 믿는데 지장이 많아. 견고한 진이요. 그걸 개종시키는 것이 그렇게 어려워요. 네. 불교는 철학을 믿는 거예요. 내세가 약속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의 교주 석가도 예수 믿어야 천국 가. 니체도 예수 믿어야 천국 가. 괴테도 예수 믿어야, 소크라테스도 예수 믿어야 천국 가. 그 철학이 자기 은혜가 있고 생명을 구원할 수가 없어. 그 아는 척척 하지만은 에이, 별거 아닌 거 가지고 하나만 한 얘기해. 쓸모없는 일을 말을 하거든. 쩍 하고 왜 쩍쩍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해요. 자기 실력 자랑하고 싶어서. 교만이지. 네. 그러니까 아버지 집에는 너희들이 있을 곳이 많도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내가 너에게 이런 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한 장소를 마련하러 간다. 아버지 집. 다시다. 내 영혼아, 지혜로운 자가 되자.
지혜로운 자가 되자.
끝까지 이기자.
끝까지 이기자.
예, 위로하라. 용기를 주는 거야. 예, 또 3절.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한 장소를 마련한 뒤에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가 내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겠다. 아멘 합시다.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이 잘 먹고 잘 살고 누리고 육신을 위해서 안락을 위해서 자는 남진이 노래 부르는 거 있죠. 뭔 집을 짓고 저 푸른 초원 위에
같은 집을 짓고
집을 짓고 몇백 년 산다? 한 100년도 못 살고 간 사람 많아. 100년 세월이 요즘 건강백세를 얘기하지만 다 밥 세 그릇 먹고 가. 가는 데는 순서가 없어. 오직 영원한 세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은 데리러 온다고 그러신 분이 약속이야. 아멘 합시다. 답시다. 나는 약속을 굳게 믿어. 그 약속을 성령만 보증하고 있어. 아멘. 믿음의 사람, 성령 사람 보증받은 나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재림신앙, 오늘 아버지 데살로니가 전후서 강의를 지금 듣는 중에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까지 전서를 마쳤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 찬영 형제 자매들이 오늘 자기 영혼을 잘 챙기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신부가 되어 나팔소리 들을 수 있는 혼인잔치에 참석하여 첫째 벌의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니 오늘 이 기도를 듣는 모두에게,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두에게 믿음의 사람으로 축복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